제가 오늘 할 이야기는 저의 일기장에 써있는 5가지 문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첫 번째 문장은, 제 일기장 첫 번째 1번 문장은 운명적인 것을 만나기 위해 노력할 것. 연습실을 이렇게 지나가는데 해금 소리가 이렇게 들리는데 끙끙거리고 있는데 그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은, 내가 들어줘야만 하는 것 같은 그런 너무 절박한 그런 소리 같았어요. 그래서 그 해금 소리가 귀에 들어와서 아, 저걸 해야겠다. 저게 나의 운명이구나. 두 번째 문장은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도 최선을 다할 것. 고등학교 때 정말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대학을 똑 떨어졌어요. 그래서 재수를 했는데 재수를 잘 견뎌서 한국예술종합학교라는 학교에 입학을 했고요. 악장 언니가 아, 너는 오케스트라보다는 솔리스트가 어울리는 아이겠구나 해서 저를 김용우 선생님, 소리꾼 김용우 선생님의 밴드에 소개를 시켜주셨어요. 제가 그때 머리를 굉장히 쇼커트로 짧게 자르고 티셔츠에 막 찢어진 청바지 입고 모니터 스피커가 있어요. 그 공연을 할 때 그 스피커에 발을 올리고 막 미친 듯이 연주를 했어요. 또 일본에 가게 돼요. 그때 제가 또 따라갔는데 그분이 또 와서 이제 준비가 됐니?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때 딱 든 생각은, 아, 이 기회는 이제는 두 번 다시 오지 않겠구나. 이번에는 잡아야 되는구나. 그래서 꽉 잡았습니다. 세 번째는 못한다 라는 말은 나의 사전에서 지울 것. 한 집에 스페인이라는 곡이 있어요. 그거는 칙코리아라는 사람의 재즈 곡인데요. 되게 어려워요, 곡이. 프로듀서가 딱 그 곡을 하자는 거예요. 리허설 때 이렇게 악보를 보고 리허설을 했어요. 그 프로듀서가 문을 확 열면서 너가 프로냐? 너 집에 가라. 이렇게 하려면 집에 가라. 밥도 안 먹고 3시간 내내 그 스페인이라는 곡이 한 7분 돼요. 7분짜리 곡을 계속 그 곡만 정말 이를 갈면서 연습을 하고 공연을 했습니다. 잘 끝났어요. 그러고 무대를 이렇게 나오면서 무대 뒤로 들어가는데 그 저한테 대노했던 그 얼굴이 빨개진 저희 사장님이 팔을 이러고 빨리 뛰어오라고 히딩크가 박지성한테 했듯이 <laughs> 무조건 많이 여행하기입니다. 영감은 어디서 얻느냐? 세 번째 질문이 그 질문을 많이 받는데, 근데 가장 쉽게 받을 수 있는 영감은 여행을 통해서 얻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다섯 번째는 나의 존재가 좋은 씨앗이 되게 하라인데요. 여러분들도 항상 의문을 가지시기를 바래요. 내가 하는 일이 정말 진심인지, 그리고 가치 있는 일인지, 그리고 그런 질문을 통해서 당당해지시길 바랍니다. 그냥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면 그게 또 남한테 도움이 되고, 그게 또 스승이 돼서 제자가 되기도 하고, 그 제자가 다른 제자를 키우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의 음악이 세상을 이루는 작은 바퀴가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옆에서 굴러가는 바퀴가 되고, 우리의 바퀴가 돌아가면서 또 다른 큰 바퀴, 또 많은 바퀴를 돌릴 수 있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젊지만 또 어리다면 어리잖아요. 근데 그런 아주 심오한 고민들을 한다는 것이 또 저한테도 신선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오히려 그래서 다시 한번 나를 생각해보게 되고, 그 질문이 또 저의 화두가 될 것 같고, 아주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항상 이렇게 진흙밭 같은 길을 걸어도 그 진흙밭을 지나면 또 꽃길이 나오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도 그만 걸어야지 하지 말고 계속 걸으면서 꽃밭이 나오길 기다리고, 꽃밭이 끝나고 언젠간 진흙이 나오겠지? 이러면서 또 대비하기도 하고, 그런 용감한 청춘을 빕니다.